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잠깐이면 될 줄 알았던 이 멈춤이 자꾸만 길어지면서 우리 사랑부 친구들이 아직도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속히 코로나19가 잠잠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겪고 있는 생활의 어려움으로 인해 실망하지 않고 더욱더 겸손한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며 사랑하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배원영 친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꿈드림에 출근도 못하고 친구들도 만날 수 없지만 건강관리 잘하고 말씀도 열심히 읽고 또 영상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다. 엄마 아빠께 자랑스러운 딸 원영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함께 예배하는 그 자리, 또 함께 뛰며 율동하고 찬양하는 그 자리에 다시 모여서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할 수 있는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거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온 땅에 가득하심을 감사하나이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만 높임을 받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용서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해 온 나라와 세계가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속히 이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공의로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경제적 어려움과 모든 국내외의 문제들을 잘 판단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과 계시의 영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이 개발되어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우리 사랑부의 아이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지금 두 달여 동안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했습니다. 빨리 우리 아이들과 모여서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지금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그 가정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가득하게 하셔서 이 어려운 시간들을 통하여 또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선생님들과 아이들의 영육혼을 강건하게 지켜주소서. 그리고 김의구 목사님과 이종훈 목사님, 원한나 전도사님을 성령 충만으로 채우셔서 사랑부를 이끌어감에 부족함이 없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소서. 상반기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사랑부 사역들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우리 사랑부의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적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만 나타나며 하나님의 이름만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은 늘 우리를 향해 있음을 어리석은 저희들은 잊어버리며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며 늘 부어주심을 알고 회개하며 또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긍휼히 여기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하루속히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는 은혜로 온전한 믿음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믿는 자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소서. 코로나19를 통하여 세상은 절망으로 모두를 두렵게 하는 말들을 하지만 믿음을 가진 우리는 소망을 말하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 되기를 원합니다. 오랫동안 만나지 못한 진용이, 진윤이, 또한 엘리야 마을 친구들, 또한 엘리야 마을 선생님들, 서로가 서로를 그리워하며 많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장애인 주일을 맞이하여 친구들을 방문하여 작은 사랑을 나누며 또한 친구들의 평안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 온전한 믿음으로 굳게 설 수 있도록 그 친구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사랑부 목사님, 김의구 목사님, 이종훈 목사님, 원한나 전도사님, 사랑 1, 2, 3부 부장단과 스태프들 섬김과 헌신으로 영상 예배가 매주마다 은혜로 드려지게 하시고 또한 사랑부 기도 백신으로 기도의 줄을 잡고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여러 모양으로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시고 또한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과 기도로 늘 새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다시 만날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며 사랑부 지체들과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날마다 친구들이 알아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며 늘 소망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힘든 가운데 있지만 우리 아이들, 특히 청소년부 아이들과 우리 반숙이 가정에서 잘 지내고 있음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제 우리 지체들이 정말 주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시고 또 그 아이들이 정말 어디에 가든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사랑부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우리 목사님과 전도사님, 부장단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정말 이 일을 행할 때 아버지가 주시는 마음으로 행하게 하시고 또 아버지께서 주신 그 마음으로 표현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배를 드리는 그 자리를 사모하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예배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가 온 세상에 창궐한 가운데서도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사랑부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 어디에 있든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대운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대훈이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분명하게 영접하게 하시고 가정복음화를 위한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부가 다같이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날을 바라며 소망합니다. 속히 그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